네 손가락 안 나와.
나와, 나와, 밑에 나와.
이거 삼월에.
기출 교재?
음, 이제 삼월 개강 준비가 거의 마무리가 그다음에 신, 김, 둘 다 토일.
관계상.
작년에는 확통이었죠.
저희 확통 수원.
음, 올해 수원은 그대로 하고 확통 들을 애가 몇 명이에요, 우리는? 음, 그 많으면 다섯 명?
이 정도 되는.
어, 적으면 한 명? 없을 수도 있고. 걔들이 듣는다는 보장이 없으니까. 수원 작년에 일주일에 한 번 했을 때 진도 괜찮았었어요? 기억나요?
음, 딱히 보강 안 했던 기억인데.
음, 음, 그럴까요, 그럼?
이렇게.
시간표는 오늘부터 나눠주나?
지금, 지금 바로 뺐.
그래, 애들도 약간 시간표 짜기가, 지들 스케줄 짜기가 좀 편할 것 같아서.
주중에 타임 없는 게 좋아. 나머지 시간 다 그대로 하는 게 맞겠지, 맞죠?
네.
음, 이월이 거의 지나가고 이제 삼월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겨울방학 때 개강했던 강좌들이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되고 삼월 개강 수업을 앞두고 있는데, 그 전에 미리 시간표를 짜서 학생들한테 나누어 주고 학생들의 수요 조사를 하려고 해요. 어느 반에 들을 건지, 어느 요일에 들을 건지를 미리 조사를 해서 학생의 인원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파악할 수 있어야 학생들이 한 반에 몰리지 않도록 할 수도 있고, 뭐 미리미리 대처를 할 수 있으니까 미리 조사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제부터 학생들한테 시간표를 나누어 주고, 어, 집에 가서 부모님이랑 상담을 하고, 어, 다시 이제 본인이 들을 강좌에 체크를 해서 가지고 오라 얘기를 했거든요. 예비고 같은 경우에는 아직 어려서, 어, 집에 전달이 잘 안 될 것 같아서, 어, 학부모님들한테 미리 문자를, 어, 드리고 그 다음에 전화해서 이 강좌는 어떻게 진행이 된다 요렇게 안내 전화를, 어, 드리고 있습니다. 어, 요렇게 해서, 음, 삼월 시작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올해 수업도 잘 해보려고 합니다.
음, 얘들아, 일단 쌤이 요거 시간표를 두 개씩 줄 거거든. 한 사람당 똑같은 거 두 개씩. 요거 보면서 쌤이랑 얘기를 조금 하고 수업을 하자. 쌤이 두 개씩 주는 이유는 하나는 본인이 가지면 되고 하나는 쌤한테 다시 제출해야 되는 거거든. 우리 수학 상하반이 이월 말에 끝나잖아? 맞지? 그럼 삼월 되면 다시 정규반이 시작되잖아. 너희는 초록색만 보면 돼. 초록색만. 혹시나 수학 일을 선행하고 싶은 학생은 수원 선행하고 싶은 학생은 월요일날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요거 일주일에 하루반, 주 일 회반. 요거 얘들아 시간표부터 줄게. <laughs> 이거 삼월에 삼월 때부터 하는 시간표거든. 어, 얘들아 요거 시간표이거든? 요거 일단 쌤이 두 장씩, 한 사람당 두 장씩 줄 거야. 요거 보면서 쌤이랑 같이 얘기를 좀 하자.
엠비티아이에 대해서 얘기 안 해요?
하던데.
어, 쌤 해봤어요 그거?
아니. 시키, 시킨다던데.
뭔지 알아요?
뭔지는 알지? 성격 조사하는 거.
아, 아 왠지 모를 줄 알았어.
쌤 몰랐다니요?
아, 나 알거든요. 쌤 엠비티아이 해봤어요?
저요?
응.
아이엔티제이, 아니 아이엔에프제이입니다.
어, 애들이 뭘 거다 예상을 한 게 있단 말이에요.
어? <laughs> 궁금하다.
아, 나중에 해볼래요?
약간 이렇게 뭐 이렇게 꼬깔콘 쓰고 이렇게 나와서 뭐 이렇게 <laughs> 약간 이런 거 이렇게 실컷 했는데 하루 종일 진짜 오래 걸려 그거.
같이? 같이 해보는 거 어때요?
좋죠.
해보죠.
응.
딱 해보죠.
음.
예비고 어머니들께 어, 삼월 개강반 안내 문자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제 내용은 대충 써놨고 조금만 수정해서 단체 문자 보내려고요.
그리고 얘들아 쌤이 지난 시간에 준, 준 시간표 있잖아. 그것도 줄래? 시간표는 가지고 왔어 얘들아? 어. 시간표.
제가 어제 많은 고민을 했는데요.
어. 어. 음.
아홉 시간은 무리일 것 같아요.
맞지?
아, 이렇게 쌤 얹어 줬지, 쌤한테. 응.
얘는 여섯 시간 있겠지.
이 광고 나가는 공식집인데, 음, 예, 검수를 해야 돼.
네. 광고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일단 오탈자 보고, 그리고 적당히 내용 봤을 때 약간 허접한 거 통째로 동그라미.
네.
어, 그리고 이런 거 보면
음. 예전에 한번 한 적 있잖아요.
예, 우리가 했는데도 참 허접하더라고요.
예전에 이거 검수 잘 못해가지고 우리 한 천 원인가? 이천 원.
천팔백 원.
아, 천팔백 원이에요?
이걸 좀 꼼꼼하게 체크해서 일단 목요일 전에, 어차피 목요일 날 줄 순 없잖아.
네. 이틀 남았네요.
응. 내일 줘야지.
하루인데요?
응.
공식집 광고 나갈 거 검수하려고 하고 있어요. 어제 진짜 조금 했고, 음, 오늘 빨리 다 해야 돼가지고 서두르려고 합니다. 전에도, 어, 공식집 광고했었는데 오타 검수를 제대로 안 해서 다 나왔는데 오타가 발견된 거예요. 그래서 <laughs> 어쩔 수 없이 다시 찍을 수가 없어서 수정 테이프로 수정을 다 했는데 천 권 넘게? 천팔백 건인가? 다시 확인했는데 또 생긴 거예요, 오타가. 그래서 한 번 더 천팔백 건 수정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그런 불상사가 생기지 않도록 제대로 하려고요. 그때 진짜 교훈이었습니다. 음, 학생들한테 받은, 어, 시간표입니다. 다 걷었고 엑셀 파일로 명단 정리하면 됩니다.
음, 성.
응.
이렇게 토일 삼 교시 라임 수학상.
토일 삼 교시.
어, 됐다.
그래가지고.
응.
뭐,
일, 근데 우리 삼월 개강 교재 쓸 거 확인해야 되지 않아요?
뭐 교재?
네.
확인, 확인해야지.
일단 뭐 점검 정도?
응.
맞아.
네.
그래서 뽑고 제본은 언제 하죠? 우리 사 일부터죠? 일 일까지.
응, 화요일 날 해야 돼.
음.
월요일, 화요일 때.
음, 뭐 금, 금요일부터 뽑고 월화 때 제본하는 걸로.
음.
음.
금요일 전까지 확인 좀 하고.
맞죠? 아, 종이가 걸렸네. 아, 진짜 조금 나왔는데. 삐로리. 봉지를 집었어요. 저녁으로.
음, 이제 삼월 개강 준비가 거의 마무리가 음, 돼 가고 있는데요. 제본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삼월 개강이 큰 개강이기도 해서 조금 걱정도 되고, 음, 설레는 마음도 어, 들기도 해요. 그래서 준비 잘 해서, 음, 학생들을 맞이하려고 합니다.
중압감을 받을 때도 쉽게 침, 침착하게 <laughs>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 음, 어느 부분에서는 좀 그렇다고 생각하는데 뭐 아닌 것도 있지만.
동의. 어떤 부분요? <laughs> 어떤 부분요?
네.
관계상.
어,
와, 잘못하면 왕따인 줄 압니다. <laughs>